컴퓨터 블루스크린 충격. 윈도우 10, 이제는 정말 보내줘야 할 때이다. BeZamah이다. 최근 컴퓨터 문제로 홍역을 치렀다. 며칠 새 이상 징후 후 블루스크린을 마주했다. 이 과정으로 중요한 변화에 대비하라고 말한다. 문제는 윈도우 10 업데이트 불가였다. 오류가 계속되며 시스템이 불안정해졌다. 악몽 같은 블루스크린이 떴고 부팅조차 안 돼 막막했다. 처음엔 윈도우 11 업그레이드를 고려했다. 하지만 내 컴퓨터는 윈도우 11 최소 사양 미달이었다. 결국 윈도우 10을 다시 설치하고 모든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했다. 그러나 이대로 안심할 수 없다. 윈도우 10 사용자 다수가 간과하는 사실이 있다. 오는 2025년 10월 14일 이후 윈도우 10 공식 지원이 종료된다는 점이다. 이 날짜 이후 보안 업데이트는 없다. 운영체제 보안 업데이트 중단은 컴퓨터가 바이러스, 해킹에 무방비 노출된다는 뜻이다. 인터넷 뱅킹, 개인정보 처리 등 디지털 활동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. 결론적으로 2025년 10월 14일 이후 윈도우 10 사용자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뿐이다. 첫째, 컴퓨터 사양이 윈도우 11을 지원하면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신 보안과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다. 둘째, 현재 컴퓨터가 윈도우 11을 지원하지 않는다면 보안 위험을 감수하거나 새 컴퓨터를 구매하는 것이다. 나처럼 고생하지 마라. 지금 바로 컴퓨터 사양을 확인하고 선택을 계획해야 한다. 곧 닥쳐올 이 변화가 우리에게 혼란을 주지 않도록 지금 당장 대비하길 강력히 권한다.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.